싼타페 풀체인지 MX5가 주목받습니다. 벤더 업체 코드명에서도 직접 언급돼 구매 예정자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는데요. 등장할 여러 특징과 정확한 출시일부터 현행 싼타페의 안습한 상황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싼타페는 현대의 대표 SUV입니다. 적어도 그랬었죠. 한두 다리까지 포함하면 주변인 중 꼭 한 명은 타고 있을 만큼 만인에게 사랑받습니다. 적어도 그랬었죠. 이렇게 사랑받던 싼타페지만 과거의 영광과는 딴판인 판매량으로 SUV계의 소나타 취급을 지금은 받고 있습니다. 쏘렌토 근처에도 못 가고 이젠 QM6와 비비는 판매량이 됐죠. 군사장비 내지 괴생명체 같은 페이스리프트가 첫 번째 범인으로 지목되는데 하이브리드라는 필살기로도 부족할 만큼 깊은 고난입니다. 그렇다면 한창 개발 중인 싼타페 풀체인지는 어떻게 될까요? 우선 코드명은 MX5입니다. 일본의 그 차 아니고요. 중형 SUV의 M, 현대 SUV의 X, 5세대의 5죠. 판매 부진의 큰 이유 중 하나인 차체 크기는 쏘렌토의 4800mm급은 기본으로 예상되나 4980mm의 팰리세이드엔 근접하지 않을 전망입니다. 3세대 플랫폼을 통한 짧은 overhang과 7cm 이상 길어진 휠베이스도 기대 요소인데요. 현행 모델의 전장은 투싼과 15cm가량 차이나지만 휠베이스는 겨우 1cm 긴 수준이죠. 플랫폼 변화의 장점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플랫폼 변경은 안정성과 주행 능력에도 큰 영향을 미치는데요. 대부분 차량은 전방 추돌 시 차체가 회전하면서 타 차선을 침범해 2차, 3차 사고를 내는 경우가 빈번합니다. 이에 3세대 플랫폼부터는 차체가 회전하지 않고 비껴치는 슬라이드 어웨이 기능이 탑재되죠. 물론 현행 모델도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며 우물정자 subframe 등 3세대 플랫폼을 일부 이식받아 전방 추돌 안정성이 강화된 바 있습니다. 풀체인지에선 3세대의 장점인 저중심 설계와 강화된 강성까지 적용돼 기본기의 강화가 예상됩니다. 벨로스터 N과 아반떼 N의 차이에서도 드러난다 평가받죠. 자, 이제 디자인입니다. 지금의 디자인은 완성도가 꽤 좋던 기존의 얼굴에 억지로 최신 디자인 공식을 입힌 모습인데 결과는 모두 아시죠? 다행히 이번 5세대 풀체인지부턴 최신 언어 Sensuous Sportness가 본격 적용됩니다. 길어진 후드 등 후륜 구동에 가까운 비율이 예상되죠. 현행 아반떼와 투싼에서 보이는 마치 강판 기술력을 뽐내는 듯한 날카로운 캐릭터 라인을 선보일 것이며 현대 전체의 컨셉트를 따른 그릴과 램프의 연결도 예상됩니다.
현행 투싼이나 곧 출시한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처럼 상단 DRL과 그릴을 연결할 수도 있으나 스타리아를 시작으로 그랜저와 아이오닉 7에서도 선보인 로보캅형 얼굴을 예상하는 분들도 많죠. 이 방식을 써 잘 뽑힌 모습으론 이번 이쿼녹스 EV가 있는데 여러분은 어떤 얼굴이 더 마음에 드시나요? 차급상 자율주행 3단계나 HDP 기술은 기대하기 어렵지만 주차 편의성을 더 높인 차세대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을 기대할 수 있으며 이는 운전자가 바깥에 나와도 알아서 직각 또는 평행 주차까지 지원하는 수준입니다. 이를 위해선 카메라 기술이 필요한데 2022년부터 신형 그랜저를 시작으로 QHD 빌트인 캠이 탑재되며 외장 메모리 카드 지원과 음성 녹음 지원 등이 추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번호판이나 차선, 사물부터 신호등까지 인식해 반자율 주행에도 도움을 주죠. 여담이지만 최근 현대차가 자동으로 valet parking을 하고 스스로 돌아오는 원격 발렛 기능을 2024년 양산하겠다 밝혔는데 개인적으로 기대되네요. 이 밖에 엔비디아와 협업한 connected car 서비스도 지원합니다. 주행 제원은 현행 쏘렌토와 거의 같을 것으로 예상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의 도입은 매우 빠를 것으로 예상합니다. 전동화와 환경 규제의 시대에 하이브리드는 필수가 되었죠. 다만 하이브리드에 6단 변속기가 투입될지 8단이 투입될지는 아직 예상이 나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싼타페 풀체인지의 출시는 2023년으로 예상됩니다. 협력업체와의 양산 단계가 2023년 8월로 정해졌다는 정보도 있죠. 하지만 현행 K5가 이전 세대의 부진을 깨기 위해 조기 출시를 감행했고 대성공을 거둔 만큼 세간에선 출시 시기의 변경을 희망하는 분위기네요. 개인적으로는 하이브리드 모델이 출시한 지 얼마 안 돼 아주 빠른 시일 내엔 만나보기 어렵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싼타페 풀체인지의 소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